축복의 시간입니다. 우리 아침 예배로 하나님 앞에 함께 나가겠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으시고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뒤에 땅에는 제자들만 남았습니다. 그들은 갑작스럽게 예수님의 리더십에 부재된 상태로 어찌 보면 굉장히 좀 이렇게 무력함에 시달렸을 겁니다. 하지만 성령을 기다리라는 예수님의 분부 때문에 그들은 순종했고 모여서 한 곳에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성령이 강림하셨죠. 새로운 역사가 시작이 됐습니다. 과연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의 삶과 신앙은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 성령 세례를 받은 제자 중에 특별히 베드로의 변화가 눈에 띕니다. 자, 베드로는 전에는 겁장이죠. 마가복음 십사 장에 보면 대제사장의 여종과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그 밤에 세 번 부인했던 자죠. 다른 제자들 역시 뭐 크게 다르지 않죠. 예, 그들은 이전에 유대인의 핍박이 두려워서 그들을 피해서 숨었죠. 자, 그런데 성령 세례가 임하자 제자들은 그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완전히 달라졌어요. 왜 그럴까요? 예, 복음에 대한 뜨거운 확신, 이로 인한 담대함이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복음의 확신이 있는 성도는 다릅니다. 아무리 아무리 얘기를 해도 변하지 않는 성도는 복음을 경험하면 완전 달라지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아무리 조롱하고 또 너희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은 뭐 정말 아주 질이 낮은 이상한 어떤 이단 아니겠느냐 이런 오해를 해도 그들은 뭐 전혀 겁을 먹지 않고 확신에 찬 어조로 십사 절에 보면 복음을 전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여러분, 오늘날에도 성령의 권능을 힘입으면 확신에 찬 담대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십오 절에 보면 베드로는 제자들이 방언하는 걸 보고 사람들이 너네 낮부터 술 먹었냐 라고 했어요. 근데 이게 아니라 그러죠. 왜냐하면 지금 시간이 오전 아홉 시라는 거죠. 아니, 아침부터 뭐 제자들이 뭐 집단으로 술 마시고 술주정하는 건 아니죠. 제자들의 방언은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베드로는 아, 정말 어부만 하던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의 지적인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구약에 예언돼 있었던 성령 세례에 대해서 얘기를 해줍니다. 그게 바로 요엘서예요. 자, 하나님이 말세에 만민에게 영을 부어주신다는 예언이죠. 그 영을 받은 사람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장래일을 말하고 꿈을 꾸고 이상을 봐요. 이게 십칠 절에 나오잖아요. 근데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이게 나오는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오래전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일들이 지금 제자들에게 성취되고 있다라는 거죠, 성경은. 여러분, 성령 세례는 어, 예수님의 제자 세대만 국한된 게 아닙니다. 지금 여기 보면 이제 십칠 절에 넘어가는 그 내용 속에서 유대인의 범위를 넘어서 이제는 모든 이방인에게로 아, 성령 세례가 확장이 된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이 일은 동일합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성령 세례를 받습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임하시면 게임 끝난 거예요. 성령이 임하기를 구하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구원자가 누구신가를 밝힙니다. 자, 보면 이제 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러셨을 때 그 시각에 성소의 휘장이 갈라졌죠. 자, 이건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하나님께로 나갈 수 있음을 상징합니다. 전에는 대제사장만 나갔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어, 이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있었던 어찌 보면 보호장치, 휘장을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찢으셨어요. 그거 완전히 갈라진 겁니다. 손쓸 수 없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 예수 이름을 힘입어 담대히 나갈 수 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은 성령이 임한 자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꿈을 꿉니다. 예언을 한다는 거죠. 그 베드로의 주된 핵, 메시지 핵심이에요.
아, 그래서 베드로는 자, 이런 놀라운 수의 성령의 영이 임하는 이 예수님 영접해야 되는데 그렇게 영접하지 않은 자들에게 화가 있다고, 심판이 있다고 경고를 하는 거죠. 십구 절이죠. 어떤 심판인가? 아, 피와 불과 연기의 무서운 심판이 임할 것이다. 그리고 최후 심판이 이르기 전에 더 이상 소망 없는 마지막 때 그 삶에서 허무함 가운데 살 것이다. 그러니 우리의 구원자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라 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아, 구원을 얻는다 라는 그런 말로 마무리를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는 방법은 우리가 선하게 살고 좋은 일 많이 하고 해서 얻는 게 아니죠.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능력의 이름, 우리의 구원자, 그분의 이름을 부를 때 가능합니다. 아, 많은 성도들이요, 이 성령 세례, 성령 강림, 성령 충만 이 단어에 대해서 용어가 좀 분명하게 아는 분들이 드문 것 같아요. 여러분, 성령 세례에 대해서 오해가 많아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어떤 뭐 신비한 거에, 어떤 뭐 사람의 이 호기심을 자극하는 거에 이 성령 세례가 마치 그렇게 되는 양, 아, 좀 이렇게 유혹에 넘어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요즘에 우리가 이 온라인 매체에도 정말 검증되지 않은 무허가, 아주 그냥 뭐 사이비 축에도 들지 않는 거짓된 이들이 너무 많이 판친다는 걸, 아, 목사인 저로서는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이걸 뭐 필터링을 할 수도 없고, 그렇죠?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아, 정말 성령 세례에 대해서 바로 알아야 됩니다. 성령 세례는 무엇이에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면 그게 성령이 임한 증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성령과 함께 한다는 사실을 확신해야 됩니다. 그런 삶을 성령 충만한 삶이라고 해요. 여러분, 우리가 그 성령과 함께하며 우리 주님을 구원자로 인정하는 삶, 전하는 삶, 삶으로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지 않으면 우리는 설령 구원받을지 몰라요. 그러나 힘이 하나도 없는, 능력을 발휘를 못하는, 마귀한테 질질 끌려다니는 겨우 목숨만 붙어 사는 자가 되는 거예요. 기쁨도 없고 감사도 없고 즐거움도 없고 소망도 없고, 여러분, 이런 인생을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이 본문에 나온 제자들에게 임하신 주의 성령 내게도 부어 주시옵소서, 이런 간구가 있는 이 아침이 되게 될 줄로 여러분 저는 믿습니다. 결단의 기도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주의 성령이 임하면 변화가 됩니다. 완전히 새로워집니다. 이 은혜, 이 놀라운 감격 내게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